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라는 제목입니다. 계시록이 좀 어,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좀 한번 좀 쉬어가는 순서로 사도행전 방금 읽은 내용을 어, 살펴보면서 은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보면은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렇게 나오죠. 데오빌로요. 데오빌로는 수신자를 말합니다. 먼저 쓴 글은 뭘 말하죠? 어디를 말하죠? 누가복음을 말하죠. 사도행전은 누가 썼습니까? 누가가 썼어요. 먼저 쓴 글을 하면 아, 누가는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을 기록했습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가르치심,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해 놓은 책입니다. 예수님의 행적을 상당히 많이 구체적으로 기록해 놓고 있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신 바대로 행동하시면서 이 땅에서 지내셨어요. 우리가 주님을 본받는다 여러 가지 말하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에요. 말한 대로 행동한다. 말과 행동이 일치가 된다. 우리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은 누굴 말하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을 말해요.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을 말해요. 그리스도이신 주님은 말과 행동이 같으셨다. 아, 여러분은 어떤가요? 말과 행동이 다르면은 그 위선자가 되는 거예요. 어, 표리가 부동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말과 행동이 같아야 돼요. 그래서 말은 곧 법, 법처럼 이렇게 돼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고 금방 뒤집는 사람도 있어요. 금방 또 뒤집고 뒤집고. 신뢰가 안 가지요. 말했으면은 내가 손해본다 하더라도 지킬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신뢰가 가는 사람이에요. 믿음이 가는 사람이죠. 자, 주님, 주님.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그런 말 많이 해요. 예수쟁이들 말쟁이. 그런 말 들어봤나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좀 비하하는 그런 말 되지요. 예수쟁이들은 말쟁이야. 무슨 뜻인가요? 말은 청산유수를 하는데 실제 행동은 어, 세상 사람과 다를 게 없다. 그런 걸 말해요.
자, 주님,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이럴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그런 간증책이 있어요. 미국의 레이몬드 시에 있는 교회에서 쓰던 일인데 그 책이 나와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어, 읽고 감동을 받고 어, 오래, 오래전 이야기인데 그런 책이 있었습니다. 아, 그 교회는 대학 총장도 나오고 또 언론인, 기업인들, 어, 공직자들, 또 백만 불 유산을 받은 그 처녀도 교회에, 교회에 나왔던, 좀 세상적으로 보면 좀, 좀 세상적인 수준은 좀 높은 그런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어, 말씀 준비하고 있는데 한 사람이 방문했어요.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까 자기는 인쇄공이었는데 자동 인쇄기가 들어오면서 실직을 당한 거예요. 너무나 생활이 어렵기 때문에 좀 직장 좀 어떻게 소개해 줄 수 없습니까? 목사님이 아, 나는 그런 재주가 없습니다. 미안합니다. 돕지 못해서 대답을 했어요. 그 사람은 그냥 갔습니다. 주일날 예배 드리려고 하는데 다녔었는데 저 중간에 앉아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날의 설교의 제목은 예수님을 발자취를 따르라 하는 제목이었어요. 말씀을 잘 전하고 그 말씀이 끝나고 난 뒤에 그 사람이 일어나더니 어, 목사님의 질문이 있습니다. 네, 뭐 돌발적인 사건이라 앞에 있는 장로님들이 제지하려고 하는데 내가 꼭 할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지를 하진 못했어요. 일어나서 하는 말이 오늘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라 설교를 너무 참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자기 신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인쇄공인데 아, 기계가 자동화돼서 해골당함으로 해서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그래서 그 당시는 뭐 교회, 뭐 지방의 마을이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교회 문 앞에 그 교회 이름도 써 있고 십자가도 그려져 있고 어, 그랬던 때인데 집집마다 다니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 교인들 집을 방문했습니다. 노크를 했더니 주인이 나와서 내 사정 얘기를 했더니 문을 쾅 닫고 전부 들어가더라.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런 경우에 예수님 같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런 질문하는 거예요. 그 질문하자가 이 사람이 쓰러져가지고 졸도했어요. 교인들이 서둘러서 그 사람을 목사님 사택이 주로 교회 옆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옮겨놓고 팔다리를 주물러주고 물을 먹이기도 하고 해서 정신이 깨어났어요. 그런데 삼 일 후에 그 사람이 숨을 거두고 죽습니다. 그 목사님은 충격을 받는 거예요. 충격을 받고 설교 준비하려고 앉아있는데 책상 위에, 책상 앞에 설교 준비가 되질 않는 거예요. 주일날 예배 드리기 위해서 단에 섰습니다. 성경 말씀을 좀 전하고 어, 그런 말을 한 거예요. 내가 지난번에 충격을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나는 이제부터 예수님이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실까 하는 것을 기준 삼아서 주님을 따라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난 그동안에 주님을 이런 식으로 따라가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서도 나처럼 이럴 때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 어떻게 나에게 말씀하실까? 이런 기준 가지고 살기로 작정한 분들은 예배 끝나면은 아래층으로 모이시기 바랍니다. 광고했는데 그 목사님은 한 서너 명 모일까? 그런데 워낙 화이트 칼라들이라 주로 화이트 칼라들은 빤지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서너 명 모일까 생각했는데 가보니까 칠십 명 모인 거예요. 그때만 해도 사람들이 순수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 같으면은 얼마나 모일까 하는 퀘스천이 되는데, 그래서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이런 경우에, 이럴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까? 어떻게 나에게 말씀하실까? 이 기준 가지고 우리 살도록 하십시다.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이 기준으로 살기로 작정했기 때문에 이 기준으로 살면서 간증을 어, 어, 서로 나누는 앞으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몇 주 후에 그 시간에 그 지역의 유력한 신문사의 사장님이 간증을 시작했어요.
지난번에 목사님의 말씀 듣고 나도 결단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니까, 주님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니까, 이럴 경우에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 어떻게 말씀하실까? 그 말씀대로 회사 가서 주님, 주님 같으면 이 신문사를 어떻게 운영하시겠습니까? 기도하고 있는데 편집국장이 들어오는 거예요. 네, 내일 나갈 신문 예, 원고를 보여주는 거예요. 대문짝만하게 프로복싱 이 신문에 기사 나와 있는 거예요. 그 사장님이 이걸 빼시오. 이걸 빼면은 신문이 안 팔립니다. 그러면 편집국장은 바로 예수님 같다면은, 예수님이시라면 이런 경우 어떻게 하신다고 생각을 하나요? 그 편집국장도 다른 교회 교인이었어요. 거기에 당연히 빼시겠지요. 그러면 뺍시다 그래요. 신문이 나왔습니다. 신문이 안 팔리는 거야. 자꾸 반품이 들어오는 거야. 다른 경쟁사 신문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장님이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은 신문팔이들이 그거 갖고 생활, 생활을 해나가는 사람들인데 신문이 반품되고 못 팔면은 생활이 어떻게 될까? 이런 경우에 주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답이 금방 나오는 거예요. 신문을 사주면 되지. 신문 다 샀어요. 회사의 재정으로. 근데 조금 후에 광고국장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 사장님, 광고주들이 지금 취소한다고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어떤 광고주입니까? 뭐 술 주류 취급하는 회사, 그 불칙불칙한 광고주들이에요. 담배 회사 광고주들. 그러면 예수님 같으면 이런 경우 어떻게 하실까요? 그게 빼시겠지요. 그럼 뺍시다. 아니, 큰 광고주들이 광고 취소하면은 신문사 재정이 금방 문제가 오겠죠, 금방. 그리고 일요판도 기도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주님 원하시는 게 아닌 거예요, 분명히. 어, 주일날은 주일 청소해야지. 일 시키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것도 편집국장 불러가지고 토요판으로 일요판까지 함께해서 신문 제작합시다. 교회, 교회 신문사 재정이 급속도로 축소가 되면서 어려움이 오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 같으면 어떻게 하실까? 기준 가지고 신문사 운영을 해보니까 부도나기 직전까지 와 있는 거예요. 그렇게 간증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처녀가 일어나서 질문하는 거예요. 신문사 살 길은 없습니까? 아, 돈만 있으면 살 수 있지요. 좋은 신문사 만들 수 있습니다. 얼마가 필요하신가요? 한 이십오만 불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아주 좋은 기사만 실어서 정말로 귀한 신문을 발행하는 신문사를 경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질문한 그 미스는 백만 불 부모한테 받은, 유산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 교인이에요. 그러면은 저도 이런 경우에 예수님 같으면 어떻게 하실까 기도하면서 생각해보니까 투자하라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내가 투자하겠습니다. 그 당시에 이십만 불, 이십오만 불이면은 지금도 한 이천만 불 되는 것 같아요. 신문사가 경영난에 처해 있는데 그걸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이라면 그 정도 되겠죠. 한 몇십 년 전 이야기니까. 신문사는 아주 양질의 신문을 발행하는 신문사로 우뚝 섰다고 그래요. 여러분은 이 내용을 들으시고 뭘 느끼시나요? 이런 경우에 나는 어떤 게 유리할까? 이런 경우에 나에게 어떤 것이 유익할까? 그런가요? 그렇다면 바꿔야 돼요. 무슨 세상 따라가는 삶이지 주님 따라가는 삶이 아니에요. 부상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 생활하는 거예요. 몸은 교회 다니면서 세상 원리를 따라가는 사람들, 믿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몸만 교회 다니는 거예요. 자, 여러분도 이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도 생각을 해보시길 바래요. 시험에 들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대부분이 울그락불그락 하다가 그냥 교회 나가버리잖아요. 그런 경우는 기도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 이런 경우 주님은 어떻게 나한테 말씀하실까? 답이 금방 나오죠. 시험을 이기라, 회개하라. 분명히 말씀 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시험 들었다고 해서 오해가 있다고 해서 뛰쳐나가 버리면은 믿음, 자기 믿음 깨뜨려 버릴 것이고 하나님과 관계가 틀어질 것이고.
교회를 해치는 역할을 할 것이고. 그런데 여기서 벗어나는 거예요. 이런 경우 주님 어떻게 하실까? 기도하면. 부부간에 갈등이 있어요. 교인 간에 갈등이 있어요. 그걸 만나면 외면하고, 우리 교회 그 단골이 몇 명 있죠? 자주 외면하는 사람들. 이런 경우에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집에 가도 서로 얼굴 보기 불편하고 서먹서먹하고, 교회에서 서로 마주치면은 외면해야 되니까 얼마나 불편해요. 무릎 꿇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면 됩니까? 금방 답이 나오지. 네가 먼저 손을 내밀라. 분명히 말씀 주실 거예요. 먼저 손을 손 내밀고, 내가 날 낮춰서 회개하고, 내가 사과하고, 내가 용납하고 받아들이고, 그럼 풀어지는 거지. 내가 이런 비즈니스를 하면은 돈을 좀 벌 텐데, 근데 주의를 범하게 돼. 이런 경우 주님 어떻게 하실까? 답이 금방 나오거든, 해답이. 주의를 범해서 하나님과 관계 손상을 시키고 돈을 벌어본들 얼마나 벌겠으며 벌어본들 얼마나 오래 가겠는가? 답이 나오는 거예요. 답이 금방 해답이. 고민하고 자식과 아무것도 없어요. 너무 주를 믿는다고 하면서 주님을 무시하고 사는 거예요. 잃어버리고. 내 생각대로 세상적으로 정욕적으로 돈의 계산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주님은 온다 간다 없고 나만 보이고 다른 사람 얼굴만 보이고, 술도 팔아야 되고 담배도 팔아야 되고 델리가게 음식점, 그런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믿는 사람이라면 불편하거든. 남의 몸을 해롭게 하는 걸 자꾸 파니까 그걸로 내 이익을 생겨 남기는 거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 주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런 경우 주님은 저한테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금방 답이 나와요. 안 팔면 되는 거예요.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불신자들 같으면 요즘 어떻게 하나요? 부모 가슴에 못을 박든 말든 상관없어. 남의 손가락질 하든 말든 관계없어. 나 좋을 대로 해. 동거하는 사람도 있고 어디 도망가는 사람도 있어. 몰래. 가끔 보면은 그런 경우도 간단해요. 이런 경우 주님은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죄 짓지 말아라. 부모에게 인정받아라. 그때까지는 관절하게 교제하라. 그랬을 거 아닌가. 답이 금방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의 문제가 뭔가요? 여러분의 문제가 뭐예요? 지나가다가 홈리스가 도움을 청합니다. 그냥 사람들이 지나가죠. 그 마음이 불편해. 믿는 사람이니까. 또 주머니에 내가 잔돈이 없어. 그런 경우도 가다가 멈칫 서가지고 이런 경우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 생각해보면 금방 답이 나와. 가서 돈 바꿔오면 되지. 가게 가가지고 바꿔서 좀 주면 될 거 아닌가. 천번대 상급이 쌓이는 하늘, 하늘나라에 이 얘기를 하니까 내 옛날 생각이 나요. 몇 년 동안 막 은혜 받아가지고 맨하탄에 내가 운전하고 출퇴근한 적이 있는데 미드타운 터널을 막 지나가면은 그 트래픽 사인이 있어요. 신호등이 있어요. 거기 서면은 홈리스가 몇 명이 왔다 갔다 해요. 매일 아침에 그랬어요. 두세 명들. 어떤 사람은 차가 서 있는데 어, 윈도우를 열고 코로 하나 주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모른 척하고. 나는 한 오 불, 오, 육 불 난 꼭 줬어요. 준비하고 가다. 왜? 이 생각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런 경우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 코로 주실 리가 없거든. 예민하실 리가 없겠다. 그래도 최소한도 한 이십 년 전 얘기니까 어, 그 당시에 따뜻한 커피 한잔하고 아침 요기는 가능하거든. 난 늘 그랬어요. 바로 이, 이 말씀 때문에. 이런 경우 주님은 이렇게 하시겠지. 이걸 나한테 요구하시겠지. 그러니까 매사가 그래. 범사가. 범사가. 주님을 따라가는 삶은 바로 그걸 말해요. 이런 경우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실까? 시험도 이길 수 있고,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마음의 갈등도 해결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어려움이 와도, 주님 따라가기 위해서 어려움이 와도 그 기쁨은 말로 표현이 안 돼요. 어, 나 주님 따라가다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내가 어려움을 겪는 건데, 거룩한 일을 통해서 내가 받는 고난이면은 그 기쁨은 말로 표현이 안 돼요. 그리고 결국은 주님이 해결해 주세요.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거든. 그분은.
그래서 예배 생활도 마찬가지고 내가 새벽에 한번 나올까 말까 망설일 거 없어요. 딱 기대해 보면 돼. 이런 경우 주님 어떻게 말씀하실까? 어떻게 하실까? 답은 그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를 믿는다고 하면서 주님 따라간다고 하면서 세상 따라가는지 몰라요. 머릿속으로만 주님 따라가는 거예요. 몸으로는 세상 따라가면서, 온 마음은 세상 따라가면서. 이번에 여름 수양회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강단에서 몇 번 전했어요. 광고도 했어요. 이번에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는 기회로 삼자. 여러분은 어떻게 참여하고 있나요? 어떤 사람은 버스비 내가 감당한다. 어떤 사람은 티셔츠 뭐 다 내가 준비해서 제공하겠다. 어떤 사람은 뭐 내가 몇 명, 네 명, 두 명 내가 비용을 책임지겠다. 어떤 사람은 뭐 시간 날 때마다 초대할 사람들 만나려고 찾아가고 기도하고, 어떤 사람은 난 아는 사람도 없고 난 뭐 할 게 아무것도 없네. 우리가 강단에서 선포되면은 믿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한 마음으로, 한 방향으로, 한 뜻으로 앞으로 전진해 나가야 돼요. 그래 열매가 맺혀요. 열매가 맺히면은 열매를 나눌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면에서 피동적이고 부정적이면은 분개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행사를 해도 얻을 열매는 나에게 찾아오지 않아요. 여러분들, 여러분 수양회 이번 기회에 그동안에 내가 한 영혼도 구원하지 못했는데 그렇다면은 좋은 기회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어떻든 간에 어떤 방식이든지 간에 참여하셔서 지상 최대 명령인 영혼 구원에 여러분이 한 역할을 감당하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번에 백남년 집사님은 남편을 인도하려고 천불을 주겠다고 했다는데 잘 되기를 바래요. 어, 어쨌든 간에 한 영혼 구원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니까. 그래서 어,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는 주의 백성들이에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자체가 크리스천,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머리로만 따라가지 마시고 말로만 따라가지 마시고 실제 행동으로 주님을 따라가되 오늘 말씀 전한 것처럼 아주 쉽고도 너무나 예, 와서 마음에 닿는 그런 방식이에요. 이런 경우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 이런 경우 주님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그럼 해답은 쉽게 나옵니다. 그 답대로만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너희가 나를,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 어디에 나오죠? 구 장 이십삼 절이죠. 주님을 따라가려면 자기를 부인해라. 이런 경우도, 이런 경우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 이런 경우. 그러니까 주님이 주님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 뜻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런 경우 내 마음대로 이것이 아니라 주님이 어떻게 여기실까? 주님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 따라가는 쉬운 방법을 여러분에게 제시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어떻게 나한테 말씀하시고 어떻게 행하실까? 기도하면서 생각해 본다면 쉽게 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망설인다든가 고민한다든가 뭐 이걸 놓고 뭐 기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쉬운 방법으로 주님 따라가는, 그러므로 마지막에 아, 완전한 승리를 이루어서 하나님 나라에 당당히 입성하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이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